이게 세금이 이렇게 많이 나와? 저 진짜 처음엔 너무 당황했어요. 작년에 미국 ETF 조금씩 모았거든요. 근데 올해 세금 조회해보니까 내년에 납부해야 할 양도소득세가 칠십칠만 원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칠십칠만 원이나 나와? 순간 머리가 띵했습니다. 수익도 얼마 안 났는데 세금이 꽤 나와버리니까 허탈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웃긴 건 제가 들고 있는 SCHD shorts는 마이너스 사백만 원이었어요. 그럼 이 손실을 활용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혹시 이 방법 괜찮을까? 제가 처음 생각한 건 이거였어요. 십이월에 배당금 받고 SCHD 팔고 내년 일월에 다시 사면 세금 안 내도 되나? 이게 바로 초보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절세 궁금증이죠. 저도 정확히 몰라서 커뮤니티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 방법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이티에프는 연 단위로 과세되기 때문에 올해 안에 팔아서 손실을 확정하면 그 금액만큼 내년 세금에 반영돼요. 즉, 손실을 먼저 확정 실현 손실시키면 세금 계산에 포함되지 않죠. 그래서 올해 팔고 내년에 다시 사는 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쓰는 절세 전략이에요. 미국 ETF 양도세 구조부터 정확히 이해하자. 혹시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정리할게요. 미국 이티에프는 국내 일반 계좌에서 거래할 경우 연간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 초과분은 이십이 퍼센트 지방세 포함 양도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 미국 이티에프로 사백만 원 수익이 났고 백만 원 손실이 났다면 실제 과세 대상은 삼백만 원이에요. 이걸 기준으로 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오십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이 붙는 구조죠. 그래서 손실 종목을 일부러 연말 전에 매도해서 세금을 줄이는 걸 세금 최적화 매매라고 합니다. 언제 팔고 언제 다시 사야 할까? 이 부분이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배당금 때문에 십이월까지 기다렸다가 팔고 싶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배당락일 이전에 팔면 배당금은 못 받지만 그만큼 세금 효과는 빨리 반영됩니다. 반대로 배당금 받고 싶다 면 배당락일 이후에 팔아도 괜찮아요. 단 배당금은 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세금 계산할 때 일부 포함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전략을 짜요. 십이월 배당일 기준으로 배당받고 연말 전에 손실 이티에프를 매도해서 세금 효과를 챙긴다. 그 후 다음해 일월에 다시 같은 이티에프를 재매수하는 거죠. 이러면 세금은 줄이고 배당도 놓치지 않는 일석이조 전략이 됩니다. 그럼 언제 팔아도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양도세는 연 단위로 계산된다는 거예요. 즉 이천이십오 년에 팔면 이천이십오 년 거래분이, 이천이십육 년에 팔면 이천이십육 년 거래분이 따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만약 올해 손실이 큰 이티에프가 있다면 십이월 삼십일일 전에 매도하면 그 손실을 이천이십오 년 세금에서 차감할 수 있습니다. 만약 내년 일월 일일 이후에